안녕하세요. 포켓몬스터TV의 강서윤 JZ라고 합니다. 그러더라고. 그리고 얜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정식 유튜버로 인정받은 또봇 Y라고 합니다. <laughs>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슈퍼텐 숙명의 성기사 듀크나이트예요. 멋있죠? 이렇게 폴리스피어도 있어요. 오늘 찍은 건 만화 보셨어요? 반응이 좋던데. 그 만화 아마 8부작까지 갈 거예요. 이렇게 팔관절이 움직이고 팔목도 움직여요. 목관절도 이렇게 움직이고요. 다리도 이렇게 움직여요. 멋있는데요? 그럼 유니콘 모드로 변신시켜 볼게요. 먼저 날개를 분리시켜 주신 다음 스피어도 분리시켜 주세요. 그러더라고. 그 다음 목도 회전시켜 주시고, 그리고 팔을 이렇게 바깥 부분으로 돌려주시고 끝까지 위로 올려주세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. <laughs> 오, 제법인데 와이. 그리고 팔을 이렇게 올려주시고 이렇게 목을 올려주신 다음 이렇게 해주세요. 다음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 다리를 두 칸 아래로 내려주세요. 그리고 여기 날개 부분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홈에 맞게 장착시켜주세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. <laughs> 그 다음 목을 약간 제껴주시고 면 비스트 모드 완성이에요. 오, 제가 타기엔 딱 맞습니다. 그러더라고. <laughs> 멋있지?
네. 아, 그리고 저 다손반에서 그린 그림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짜잔! 이거 안 믿으실지도 모르겠지만 이거 세레나 누나예요. 빨간색 물감이 없어가지고 이렇게밖에 못 그렸어요. <laughs> 그럼 이 듀크나이트를 다시 워리어 모드로 변신시켜 볼게요. 날개와 스피어를 분리시켜 주세요. 목을 제껴주신 다음 다리를 이렇게 뒷칸으로 해주세요. 이걸 이렇게 아래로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신 다음 다리를 이렇게 펼쳐주세요. 그 다음 머리를 이렇게 아래로 해주시고 반대쪽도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 날개 이 부분을 이렇게 해주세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 개의 날개를 결합시켜주세요. 그리고 여기 등 부분에 이렇게 장착시켜 주신 다음 폴리스피어를 장착시켜 주시면 듀크나이트 완성이에요. 진짜 기사같이 생겼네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이 더블 드래곤의 무기와 듀크나이트의 스피어를 합체시킬 수 있어요. 한번 합체해 볼게요. 여기 이걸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홈에 맞게 장착을 시켜 주시면, 다시 해볼게요. 장착을 시켜주시면 더블 드래곤의 무적의 무기 슈퍼 기간틱 바이크 완성이에요. 마지막 화에서 이 무기로 오메가를 완전히 없앨 테니까 기대해주세요. 그땐 티라노스 콩과 닌자랩터도 슈퍼 트리플 캐논으로 같이 없애겠지만요. <laughs> 아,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꾹꾹이라 그러더라고. 아, 서연아, 서연아, 왜? 그 전에 나 어떻게 됐어? 합격했어? 아직은 부족한 것 같아. 아, 일주일 더 연습해. 아, 뭐? 서연이 너무해. 일주일 더 해보고 그때 괜찮으면 그때부터는 같이 하자. X도 지금 자격증 따느라 바쁘니까. 에이, 알았어. 열심히 연습할게. 암튼 안녕. 이라 그러더라고.